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이스라엘의 중요한 이야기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내 아랍계 시민들의 역사와 현실입니다. 이들은 누구이며 어떻게 이스라엘 시민이 되었을까요? 일. 역사적 배경. 오늘날 이스라엘 인구의 약 이십일 퍼센트, 즉 다섯 명 중 한 명은 아랍계 시민입니다. 이 이야기는 천구백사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아랍 이스라엘 전쟁 당시 약 칠십오만 명의 팔레스타인 아랍인이 이스라엘 영토를 떠나거나 추방되었습니다. 하지만 약 십오만 명의 아랍인은 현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남았죠. 이들은 주로 갈릴리, 네게브 사막, 예루살렘 주변, 해안 지역의 하이파, 야파에 거주했습니다. 이스라엘인들에게는 독립전쟁, 팔레스타인인들에게는 나크바로 불리는 이 사건은 오늘날 이스라엘 내 아랍계 시민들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 이후 이스라엘이 점령한 가자지구와 서안지구 주민들은 이스라엘 시민권이 부여되지 않았고 이들의 법적 지위는 국제법상 점령지역 주민으로 간주됩니다. 이. 시민권 부여 배경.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왜 이들에게 시민권을 부여했을까요? 첫째, 천구백오십이 년 제정된 이스라엘 국적법은 건국 당시 영토 내에 거주하던 모든 사람들에게 시민권을 부여했습니다. 둘째, 이스라엘은 스스로를 유대인의 국가이자 민주주의 국가로 정의했죠. 민주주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소수민족에게도 평등한 권리를 부여해야 했습니다. 셋째, 국제사회의 인정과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넷째, 보편적 인권의 가치와 국제법적 기준을 따르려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삼. 인구 구성. 이스라엘 내 아랍계 시민들은 단일한 집단이 아닙니다. 다양한 종교와 문화적 배경을 가진 여러 공동체로 구성되어 있죠. 대다수인 팔십사 퍼센트는 무슬림이며 기독교도, 드루즈가 각각 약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네게브 사막에는 전통적인 유목 생활을 하는 베두인 공동체도 있습니다. 무슬림은 대부분 수니파로 종교적 관습을 유지하며 일부는 이슬람 운동에 참여합니다. 이들은 팔레스타인 문제에 민감하며 알-악사 모스크와 같은 종교적 상징에 강한 연대를 보입니다. 기독교도는 하이파, 나사렛 등지에 거주하며 상대적으로 온건하고 세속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는 아랍 민족주의보다 지역 공동체 중심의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드루즈는 이스라엘 군 복무로 인해 이스라엘 국가에 상대적으로 충성적이며 다른 아랍계 집단과 구별되는 정체성을 가집니다. 그러나 최근 민족국가법으로 인해 일부 드루즈도 차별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게브 사막의 베두인은 토지권 박탈과 강제 이주 정책으로 인해 이스라엘 정부와 갈등이 심합니다. 이들은 전통적 부족 구조를 유지하며 경제적 소외가 심각합니다. 사. 현재 상황. 정체성과 권리. 아랍계 이스라엘인은 이스라엘 시민권을 가지며 투표권, 교육, 의료 등의 권리를 누립니다. 그러나 유대인 중심의 국가 정책으로 인해 이등 시민으로 간주되며 사회적, 경제적 차별이 존재합니다. 언어와 문화. 아랍어는 이천십팔 년까지 이스라엘의 공식 언어였으나 민족국가법으로 히브리어만 공식 언어로 지정되었습니다.
아랍계 주민은 주로 아랍어로 교육받으며 이슬람, 기독교, 드루즈 등 다양한 종교를 따릅니다. 정치적 참여, 아랍계 정당에 참여하며 아랍계 의원들이 활동 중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종종 이스라엘의 시온주의 정책에 반대하며 팔레스타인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오. 논란과 갈등. 많은 아랍계 이스라엘인은 자신을 이스라엘 내 팔레스타인인으로 인식하며 이스라엘 국가와의 정체성 갈등을 겪습니다. 주거, 교육, 고용 등에서 유대인에 비해 불평등을 경험하며 특히 동예루살렘 거주 아랍인은 시민권이 아닌 영주권만 부여받아 권리가 제한됩니다. 드루즈 공동체는 이스라엘 군 복무를 하며 상대적으로 통합된 반면 네게브의 베두인 아랍인은 토지권 문제와 빈곤으로 갈등이 심화되어 있습니다. 육. 결론. 이스라엘 내 아랍계 시민들의 이야기는 정체성, 소속감, 그리고 평등의 복잡한 문제를 보여줍니다. 이들의 경험은 다양성 속에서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하려는 모든 사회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이 복잡한 현실을 이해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더 큰 그림을 파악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